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스웰 네트워크입니다. 자, 오늘 한 십오 퍼센트 오르긴 했죠. 자, 이제 슬슬 어, 이제 준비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펌핑을 시기가 도래했어요. 제가 요, 오늘 그냥 두말 없이 요 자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력 정보입니다. 세력 정보예요. 사고 파는 타이밍 다 나와 있습니다. 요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. 엄청난 펌핑과 하락이 동반될 겁니다. 자료가 좀 길죠? 열 페이지 분량인데 꽤 깁니다. 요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그냥 공유 드릴 겁니다. 무료입니다. 무료로 공유 드릴 겁니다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스 두 글자, 아, 한 글자 딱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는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. 왜 무료냐? 아직도 코인으로 공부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절대로 안 됩니다. 절대로. 제가 증명해 드릴 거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판단하세요. 공부해서 된다고요, 이게? 코인이? 알트코인이? 안 됩니다. 절대 안 돼요. 이거 코인으로 여러분들 돈 잃고 이러는 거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. 진짜로. 그리고 스웰 네트워크가 정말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. 엄청난 폭등을 할 거라서 저는 최소는 오십 배 보고 있어요. 뭘? 수익률을, 퍼센테이지죠. 수익률 퍼센테이지를 최소 오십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. 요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스 이렇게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